자, 안녕하세요. 언제든지 이곳에 앉아 에듀테크에 관한 다양한 소식과 주제들을 낚아올리는 사람들, 에듀캐스트입니다. 진행하는 저는 교육공학과 이 학번 신고은이고요. gamification에 관심 있는 학부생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여기 지금 앞에 계신 분들은 오늘 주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주실 게스트분들입니다. 먼저 오늘 시간 내서 와, 와주신 게스트분들 먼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이렇게 돌아가며 자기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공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한혜원이라고 합니다. 현재 기업교육 에이치알디 쪽에 진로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교육공학과 이 학번에 재학 중인 김소은입니다. 그리고 저 최근에 교생 갔다 왔는데 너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요즘 교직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교사의 길을 꿈꾸고 있습니다.
음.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도 교육공학과 재학 중인 이십이 학번 박예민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원래부터 알앤디 분야에 관심이 있어서 이티전도 다 알앤디로 참여를 했었고요.
음,
요즘은 에듀테크에 관심이 많아져서 관련 에듀테크 뭐 회사나 아니면 뭐 에듀테크 서비스 뭐 여러 개 활용해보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교육공학을 좋아하는 게스트분들을 모시고 오늘의 주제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오늘의 주제, 바로 에듀테크가 교육 격차를 줄일 수 있을, 있는 것인가? 입니다. 에듀테크, 코로나십구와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된 분야죠. 교육 현장에서도 에듀테크와 관련해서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교생 실습을 갔다 온 걸로 알고 있는데 학교 현장에서는 또 어떤 분위기인가요?
제가 교생 실습 갔던 학교 같은 경우에는 우선 모든 반의 칠판이 다 전자칠판으로 바뀌어 있었고요.
음.
선생님들도 전자칠판을 사용하는 거에 어려움이 하나도 없이 정말 자연스럽게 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이것부터 저는 전자칠판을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으니까 학교에 전자기기가 확실히 많이 들어왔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는 저희 학급 반 담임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노션으로 한다고 막 노션에 정리된 내용을 보여주기도 했고, 제일 인상 깊었던 건 저희 반에 일 인 일역이 있는데 그중에 디벗 키 담당하는 일 인 일역이 있더라고요.
음. 어.
음.
음.
그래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혹시나 오늘 뭐 패드가 필요하다 이러면 이제 기버, 디벗 키 담당하는 학생이 선생님한테 가서 키를 받아오고 학생들한테 이제 그 에듀테크 이 패드를 나눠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에듀테크 제품을 언제든지 쉽게 학습, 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게 환경이 마련되어 있었다는 게 예전이랑 확실히 많이 달라졌다.
음, 어, 음,
이게 코로나 이후로 훨씬 더 심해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어, 어, 확실히 학교 현장에서 이런 에듀테크를 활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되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이야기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저희의 주제로 다시 돌아가서 에듀테크가 교육 격차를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저는 당연하게도 잘 설계된 교육 기술이 교육 불평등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 특히나 이게 딱 드러냈던 시기가 코로나 팬데믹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네스코에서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에듀테크가 학습 중단, 그러니까 학습을 아예 놔버린 학생의 수를 굉장히 많이 줄이고 최소화를 했다라고 또 연구 결과가 밝혀졌는데요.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연구에 따르면 에이아이 튜터를 활용한 학습은 저소득층 학생의 수학 성적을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 향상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학습 격차라고 하면 우리가 경험했던 그런 일반적인 중고등학교의 교실만을 생각을 하는데, 저는 조금 더 나아가서 저소득, 저소득층이라던가 아니면 완전 어, 이런 학습이 보편화, 학습 기기들이 보편화가 안 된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라던가 아니면 학교 밖 청소년이라던가 아니면 특수교육을 받고 있는 특수학습자들이라던가 조금 더 반경을 넓게 생각을 하면 이 에듀테크가 이런 학습의 격차를 줄이는데 굉장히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저도 물론 학습 격차를 줄일 수 있다, 에듀테크 그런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에 저도 충분히 동의를 하거든요.
음.
근데 뭔가 한계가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에듀테크가 잘 기능을 하려면 사실 이걸 활용하는 주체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거기에 있어서도 학생의 이제 자기주도 학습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좋은 플랫폼이 있더라도 그리고 되게 잘 도와주는 에이아이가 있다 하더라도 이걸 활용하는 건 학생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학생이 스스로 공부 계획을 세우고 궁금한 거 알아서 질문할 줄도 알아야 되고 틀린 문제를 뭐 몇, 얼- 어떤 주기에 따라서 복습하는지도 사실 그들의 학습 태도에 달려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그 태도가 부족하게 되면은 기술은 그냥 화면에 떠 있는 그냥 하나의 정보에 불과하더라고요. 실제로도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케이 트웰브 프로젝트를 분석한 엠아이티 교수님이 한 분 계셔요. 근데 그분이 했던 말이 기술은 결국 부유한 학생에게 더 유리하게 작동한다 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냥 사람이 얼마나 개입하고 그리고 학생에게 얼마나 정서적으로 지원을 해주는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았어요.
음, 그러면 소은 씨는 약간 에듀테크가 학습 격차를 줄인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인간이 학습 격차를 근본적으로 줄여줄 수 있다라는 의견을 가지고 계신 거죠?
음,
그쵸. 왜냐면 교사들이 다 가르치는 방식도 좀 다른 것 같고, 어떤 교사는 에이아이를 되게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또 어떤 교사는 활용을 안 하기도 하고,
음.
음,
또는 에이아이를 활용하더라도 그냥 학생한테 맡겨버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오히려 에이아이, 이런 에듀테크, 에이아이 이런 게 뭔가 그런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되게 효율적이지만 뭔가 생각의 그 관점을 되게 넓혀주는 데는 좀 하나의 방해물 같다. 그래서
음,
음,
만능 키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드는 생각이 있는데요. 에듀테크가 단순히 학생들한테 공부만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학습자의 데이터를 분석해주는 측면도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만약에 에듀테크를 사용한다고 해도 이전에는 에듀테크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개개인으로 다 살펴봐서 이 학생이 혼자 공부를 재밌어 하는지 아니면 공부를 별로 재미없어 하는지를 파악하기가 좀 어려웠을 텐데 에듀테크가 보급이 되고 나면 선생님이 학생들의 데이터 분석을 좀 대시보드로 쉽게
그렇죠.
음,
볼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필요한 그 학생을 조금 더 이 에듀테크가 도와줄 수 있다는 측면에 있어서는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그거를 에듀테크가 알려줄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에듀테크가 데이터 분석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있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음,
음,
학생들한테 조금 더 필요한 솔루션이라던가 이 학생한테는 좀 이런 식으로 알려줘야겠다라는 거를 이미 데이터가 분석해서 알려준다면 선생님도 조금 더 바쁜 와중에 학생들을 신경 쓸 수 있으니까 이런 측면에서는 조금 더 학교에서 에듀테크가 사용이 되면 데이터 분석만으로도 선생님이 좀 도와줄 수 있고 학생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음,
음,
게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또 드네요.
음,
확실히 데이터가 한눈에 보기 편하니까 그만큼 비교도 되게 쉬워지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래서 교사들이 에듀테크를 활용하면서 오히려 학생한테 관심을 줄 시간이 늘어난다?
음,
음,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에듀테크에도 사실 굉장히 다양한, 이제 말씀해 주셨다시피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이제 학습자에 대한 어떤 학습자의 학습을 도우, 돕는 그런 에듀테크도 있고, 이제 어떻게 보면 교사의 일을 줄여서 이제 오히려 교사가 학습자에게 좀 더 관심을 쏟게 해주는 그런 측면에서도 보면은 에듀테크가 어느 정도 그런 학습 격차를 줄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확실히 가지고 있다라는 걸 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맞아요. 특히 이제 본격적으로 디지털 교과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시행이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항상 그런 사기업들의, 에듀테크 사기업들의 프로토타입을 보면 꼭 마지막에 학습자 에이아이 분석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분석된 통계 자료들.
음,
근데 그런, 맞아요.
리포트처럼.
근데 그런 거를 또 교사가 잘 해석을 하고, 어, 데이터들을 보고 뭔가 인사이트를 끄집어낼 수 있는 역량을 갖추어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를 또 교사들한테 그 책임을 다 맡기는 게 아니라 교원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교육들 또 교육부에서 조금 책임지고 뭔가 만들어서 보급을 한다거나 아니면 교사들끼리 뭔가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자리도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뭐 이십 대, 삼십 대 어린, 좀 나이가 어린 교사들은 물론 익숙해져 있지만 뭐 정년을 앞두신 교사분들은 정말 익숙해지지 않았는데 갑자기 올해부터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쓴다고 하면 선생님들에 따라서 너무 편차가 심해질 수 있고 그 부담은 오로지 학습자들한테 가기 때문에 그런 네트워킹 자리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저도 완전 동의를 하는 게 실제로 제가 찾아본 연구에 의하면 에듀테크를 사용해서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가 향상된 논문은 굉장히 많은데 에듀테크를 활용해서 자기주도적인 학습 태도를 보인 경우는 많으나 수업 만족도 측면에서 유의미한 그 결과가 나온 건 없다고 나와 있는 연구가 있거든요.
음,
거기에 요인으로 기인한 것 중에 가장 큰 부분이 에듀테크의 작동법이나 활용법에 대한 사전 지식이 부족해서 부담을 느낀 사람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들어보면 학생이나 교사, 어쨌든 이걸 활용하는 대부분의 대상자 중에 에듀테크를 사용하는 작동법이나 활용법을 아직 잘 어렵게 혹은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몰라서 그래서 만족도 자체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게 현실인 거는 같아서 선생님이건 학생이건 간에 에듀테크를 잘 우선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걸 어떻게 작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작동법부터 좀 제대로 알고 짚고 넘어가야 에듀테크가 확실히 만족도도 같이 높일 수 있게 학습 격차랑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함께 듭니다.
음, 음. 아, 확실히 어떤 에듀테크라는 새로운 기술이 지금 많이 공급이 되고 있고, 특히 이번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도 새롭게 지금 활용이 되고 있는데, 학습자나 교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이제 친밀해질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그 교사 공동체 만들어서 하이터치, 하이테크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런 게 약간 그런 일종의 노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에듀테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지만 계속 뻗어나가서 정부 얘기도 하고 사기업에 대한 얘기도 하고 교원의 역량 얘기도 하고 아니면 근원적인 학습자의 태도 얘기도 많이 했으니까 뭔가 이런 논의를 할 때 쟁점이 기술에 꽂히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음,
어, 진짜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사실 에듀테크는 테크일 뿐이지, 그러니까 그 기술 자체가 교육을 짜잔 하고 이제 바꿔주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걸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께서도 이제 에듀테크를 기술이 모든 걸 바꿔놓을 수 있겠다라는 것보다는 교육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하기 위해 이 기술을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식으로 이제 관점을 전환해서 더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혹시 여기서 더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마지막으로 나는 이거에 대해서 더 어필을 하겠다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그런 건 딱히 없는데 마지막으로 든 생각은 어, 어떻게 보면 에듀테크가 학습 격차를 줄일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뻗어나갔지만 저희는 오늘 뭔가 어떻게 생각해보면 에듀테크가 학습 격차를 줄일 수 있는 건 맞으나 이거를 정말 많은 학생, 많은 사람들에게 학습 격차를 줄일 수 있게 하려면 우리는 어떤 과제를 해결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아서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어, 좋아요. 느낀 점도 같이 이야기해 주셨는데 또 이어서.
네. 저도 마무리 소감을 얘기를 하자면, 네, 일단 귀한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일단 오늘 우리 네 명 다 교육공학을 전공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냥 단순히 에듀테크가 교육 격차를 감소시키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한 우리 교육공학자들은 어떠한 역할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어떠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는가까지 얘기를 해볼 수 있을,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특히나 우리 네 명의 공통점이 다 교육 실습을 다녀온 학부생들로서 실제 교육 현장 이야기들이랑 경험들도 공유해 주셔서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여러분이랑 이렇게 소중한 추억 남을 수- 남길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제 경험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의 경험을 듣고 그 경험을 토대로 뭔가 에듀테크에 대한 내용을 같이 나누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다음에도 이런 자리가 있으면 한 번 더 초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굉장히 다양한 관점을 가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시간인 것 같고요. 이제 다음번에도 뭔가 재밌는 주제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함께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에듀테크가 학습 격차를 줄일 수 있는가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여러분은 오늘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뭐 댓글이나 뭐 이것저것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듀캐스트는 이곳에서 늘 에듀테크와 관련된 소식들을, 소식과 생각해 볼 만한 주제들을 낚아올리고 있으니까요. <laughs> 낚아올리고 있으니까요. 에듀테크에 관한 모든 것은 이제 에듀테크로 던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